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시간인데요. 오늘 수행평가 Danish pastry를 브이로그.
커피 한잔 할래요?
맛있겠다.
커피 한잔 할래요?
Delicious. すごい. 気持ち.
라즈베리,
노른자,
살구, 커스터드 크림, 사과, 건포도, 아몬드.
사과. 마치 성미 키만하다.
저희는 밥 먹기 전에 빵을 만들어서 밥 먹고 와서 빵 먹으래요.
저 근데 갖고 온 게 좋아요.
저희 3학년 3반 친구들입니다. 먹는 중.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요. 저는 건포도 들어간 거.
저는 애플 페스트리.
뭐? 와?
애플 페스트리.
살구가 올라간.
두 노른자.
막 커스터드 크림 완전 밀도 대박이네.
야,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우유 너무 힘들. 아니, 나 우유 돈 냈는데 왜 먹냐? 아, 진짜. 야, 상준아. 상준이 너무 억울한데? 왜요? 맛있죠?
한번 먹어볼까요?
뭐야? 아, 하트. 오, 진정한 유튜버네.
오마이. 오마이. Purple raspberry pastry.
ASMR, ASMR. 나 이미 썼다 또 알아.
어? 어? Purple raspberry pastry. 먹어볼게요. 만.
화를 내줘요.
영어로 뱅기 뱅기 뱅기.
다시. 다시.
한국어로 뱅기.
근데 사과는 아무 10분 동안.
Good night. See you later.